하고 갈게. 자, 마이너스, 아, 이거 잘 나오는 문제죠. 마이너스 8이랑 30 사이에 이렇게 n개의 숫자를 넣어서 얘가 공차가 2래요. 그러면 일단 뭐를 좀 할 거냐면 공차가 2래. 잠깐만, 얘를 잠깐 d라고 해봐요. 자, 그러면 일단 d가 2야, 여러분. 맞지? 근데 좀 보기 편하게 여러분. x1은 결국 뭐야? 마이너스 8 플러스 1d예요. 맞죠? 그럼 x2는 뭐야? 마이너스 8 플러스 2d가 되겠죠? 됐죠? 이렇게 쭉 가봐. 그럼 여기 xn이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럼 xn은 마이너스 8 플러스 몇 d야? 규칙성 확인. 규칙 확인. 이거 실수 안 하려고 앞에 잡은 거예요. 여기 1이면 1D, 2면 2D네. 맞지? 그럼 n이면 nd가 되겠죠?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8 플러스 몇 d? N 플러스 1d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질문. 이해돼요? 아니, 그 다음 거. 됐죠? 근데 여러분, 여기서 d가 2잖아요. 그럼 얘가 지금 2잖아. 이러면 n을 준 거야, 지금. 2n 플러스 2잖아. 2n 마 6이고. 이게 30 나와야 되니까 18. 아, 끝이네. 정답이에요. 질문. 무슨 말 알겠습니까, 여러분? 이해돼요? 네, 다음 524. 일단 여러분, 이거를 풀 거면은 알아야 되는 게 3차 방정식 근계수를 알아야 돼. 근과 계수의 관계. 이게 날아가면 안 되는, 못 푸는 상황이고, 세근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배웠어? 세근의 합. 두 근 곱, 두 개, 두 개, 두 개 합. 세 개. 요렇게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배웠잖아. 여기 뭐죠? 마이너스 a분의 b, 그 다음에 a분의 c, 그 다음에, 자, 이걸 모르면 일단 이 문제는 못 풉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은 세근을 놓을 거야. 세근을 놓을 건데 지금 어차피 세근 합을 주잖아, 여러분. 세근 합이 3이야, 지금. 세근 합이 3. 그러면 그냥 바로 하나 구하고 스타트 할 거야. 바로 하나 구하고 스타트 할 거면은 등차 수열을 이렇게 잡으면 된다라고 예제에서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세 개 잡으면은 합이 나와 있으면 하나 일단 구하고 출발할 수 있습니다. 맞지? 자, 그러면은 일단 세근 합 있잖아요. 세근 합이 이제 3a로 내가 설정해 놨잖아. 얘가 지금 마이너스 a분의 b 3이야. 그러니까 a는 1이야. 자, 일단 그러면 1보 전진. 자, 일단 근이 지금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시작하겠다.
알겠죠? 그래서 등차 수열을 저렇게 세팅한 거야. 하나 구하고 시작하려고. 알겠죠? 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근 곱들의 합 할 거잖아. 두근 곱합. 천천히 해. 그럼 곱하면은 마이너스 1마 d. 그 다음에 곱하면은 1뿔 d. 그 다음에 곱하면은 1마 d 제곱 합차는, 자, a분의 c 하면은 마이너스 6이야. 그 다음에 세근 곱 들어갈 거고, 세근 곱은 샤라락 곱하면은 1마 d 제곱이잖아. 그럼 세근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하면은 요렇게 돼. 어? 끝났네? 끝났어요. 이거 지금 지워지죠. 그 다음 여기 요거 있죠. 요거 집어넣어 여기. 그러면은 지금 앞에 2 있잖아요. 얘는 마이너스 k로 바꿨잖아. 그럼 끝. 우변이 마이너스 6이니까 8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 그치? 자, 괜찮나? 네.